한국 대표팀의 감독 파울루 벤투는 최근 경기에서 발견된 오염물질로 인해 다가오는 튀니지와의 경기에서 전술적인 변화를 고려하고 있다. 손흥민의 상태가 최적이 아니라는 점이 감안되며 그의 체력과 훈련 과정이 신중하게 관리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베트남전에 대해서는 확실하지 않다. 전발 라인에서는 손흥민과 조규성의 호흡이 잘 맞아서 두 선수가 함께 출전할 가능성이 높다. 미드필더 포지션에서는 박영우가 수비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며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는 황인범이 출전할 것으로 예상된다. 수비 라인에서는 김민재가 왼쪽 중앙 수비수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의 경험과 편안함을 고려하면 김민재가 이 포지션에 배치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김민재가 왼쪽 중앙 수비수로 출전할 경우 정승현과 함께 수비진을 이끌 가능성도 있다. 이러한 전술적인 변화는 오염물질로 인한 상황을 고려한 것으로 보인다. 손흥민의 상태가 최적이 아니라면 그의 출전 여부를 고려하여 최상의 전략을 마련하고자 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에 따라 팀의 전체 전략을 조율하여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내고자 하는 것으로 해석된다.